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비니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영상 타임라인에 이렇게 나눠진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건 시청자들이 영상 중간중간 찾기 쉽도록 나눠놓은 타임스탬프 기능인데요. 이 타임스탬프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음악을 사용할 때 출처를 어디에 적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타임스탬프를 설정하는 방법과 음악 출처를 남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영상을 편집한 후에 영상을 보고 타임스탬프를 미리 작성합니다. 그리고 나서 컴퓨터에서 유튜브 우측 상단 만들기를 클릭하고 동영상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업로드할 영상을 넣은 다음 제목을 넣고 제목 밑에 설명란에 미리 작성해 놓은 타임스탬프를 컴퓨터 C를 눌러 복사한 다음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채널 멤버십 가입 안내와 구독 안내, 댓글 남길 때 주의사항, 그리고 음악 출처 링크 주소를 작성해 놨습니다. 이렇게 작성이 모두 끝났으면 영상을 업로드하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다가 궁금한 사항들 영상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